안녕하세요, 소낙비입니다. 오늘은 희성과 희성금을 심어볼까 합니다. 요 아이가 희성이고요, 요 아이가 희성금입니다. 준비물을 볼게요. 굵은 마사, 배양토, 가는 마사, 희성, 희성금, 화분 두 개 이렇게 준비합니다. 희성금을 심어볼게요. 요 화분에 심어주려 합니다. 좀 키 큰 아이들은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온폭하게 들어간 호리병 스타일 같은 화분에 심어주면 훨씬 더 미모가 돋보이더라고요. 저는 희성금을 푸짐하게 심기 위해서 두 포트를 심으려고 해요. 깔만 깔고 굵은 마사 넣고 배양토 넣고 네, 다 심었습니다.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.
So happy together.